안녕하세요. 오늘 할 게임은 탈출맵. 근데 탈출맵 어디 있지? 자, 여기야. 맞아.
네, 알겠어요.
이거 들어와.
이거 방송 맞지?
응.
어, 나 이거 했던데, 그때?
응. 근데 니네 왜 밑에 태어나?
아, 그때 우리 이거 했어.
아이, 버비.
버피가 두 개야.
버비가 두 명인데요.
응?
한 명 때려봐.
어디?
잠깐만, 아직 먼저 하지 마세요. 하, 내가 이런 지독한 감옥에 있을까.
우리 먼저 가자.
이제 그 진정한 감독이구나.
저기 뒤로 먼저 가자.
내가 오늘 이날만을 기다려서 준비했다. 자, 이제 탈출하자. 탈출구를 찾으시오.
우리 먼저 가자.
제작진은 이건 저 일단 초반에 했는데 끝까지 못 깼기 때문에.
형 지금 어디 있어요? 때리지 마세요.
너 위에 있어.
어디 있어요?
형아, 떨어져서 우리 같이 하자. 안녕?
안녕.
우리 흑해자.
자리하에 어려 보여. 다행히 잘 찾았군. 얘들아, 나 보이니? <laughs>
사망하셨습니다. 이 사람 뭐야?
우리 밑으로 가자 일단.
퍼피의 영혼이 나 밑으로 가지 마라. 니네 먼저 하지 마라. 내가 보이니?
안녕하세요. 영문이요.
형 상자에 뭐 있어? 형 상자에 뭐 있어?
아무것도 없어.
여기 가서 너 때려.
그때 자지마. 영문이야, 영문.
야, 너 왜 해? 너 왜 때려?
잠시만, 저 영문 때리면 이거 너. 아, 형, 미안해.
뭐 영혼 때리는 제가 아파?
영문을 죽여.
이러다, 아, 형아 앞으로 조금만 가서 해야 돼.
영문을 죽여.
형, 죽지 마요.
오케이, 오케이. 앞으로 조금만 와서.
형 지금 몇 분이?
아, 지금 형아가 자꾸 물 바로 옆으로 떨어져. 이 하나만 파서 이거.
아우.
아, 형, 내가 해줄게.
아니, 내가 해볼게.
아, 내가.
마지막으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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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지막으로. 여기서 조금만 옆으로. 아이고, 자, 해봐라. 난 네 폰으로 하고 있을게.
안녕.
Let's go.
아니, 근데 영혼을 때리는데 왜 네가 아파?
누가 자꾸 나 때려.
포피. 이봐, 이봐, 이봐. 넌 여기 있고, 넌 여기 있고, 내가 얘를 때리는데 왜 얘를 때리는데 네가 아파?
아, 이제 알겠다. 감 잡았다. 감 잡았다. 감 잡았다.
아, 때리지 마, 걔.
감자.
나 안 보여. 나 안 보여. 왜 자꾸 때려?
봐라, 이거 때리니까 네가 아파. 와, 진짜 에바네.
그만 때려, 그만. 내려가보자.
헤드샷. <laughs>
오.
때리지 마.
태영아, 때리지 마.
알았어, 넌 안 때릴게. 이 영혼.
우리 한번 밑에만 보고 올게. 그냥 bedrock 있다.
두둔 두둔.
어, 왜 자꾸 때려?
영혼을 때리고 있지. 차라리 죽었다 다시 살아나.
죽어줘. 나 벌써 죽였어.
아자.
어, 다시 여기서 시작했다.
자, 너도 이제 점프맵 해야 되고요, 수고.
아, 사망! 아깝게 사망.
나 안 죽었어.
아, 내가 그랬는데.
안 돼, 안 돼.
나 안 죽었어.
어디 살았어?
어.
와.
야, 나 때려, 나 때려, 나 때려, 얘 때려, 얘 때려, 얘 때려.
삐야,
수고. 알렉스, 넌 다시 시작.
누나, 나.
알렉스, 넌 다시 시작이야.
띠로리 나플락스.
자. <laughs> 알렉스, 넌 다시 시작이야.
아, 누나, 그때도 나 먼저 해볼래, 이번에.
이번엔 새로운 탈출맵이야.
나 먼저 해볼래.
아싸. 나 성공!
아, 누나.
나 성공했다.
야, 니가 한 번 들었으면 죽어.
누나, 이번엔 나 먼저 할 거야.
나 안 죽어.
빠삐. 안녕, 빠삐.
나 안 죽어. 야, 나 이상한 데로 떨어져도 안 죽어.
나도 안 죽었어.
우리 빨리 세이브하자, 세이브.
와, 니네 렉 오진다.
야, 용암.
아니, 거기 침대 있는 데로 가지 마라.
왜? 나 표지판만 먹을게.
야, 용암에 죽어?
아니, 그 표지판 읽는 거 아니라고.
아, 죽으면 안 돼!
왜?
아니, 죽어야 돼.
죽으면.
쟤도 그래도 같이, 그래야 같이 하지.
죽어?
야, 때려서 죽여줘.
자, 내가 죽일게.
걱정 마, 난 용암에서 죽일게.
잘 가. 나도 죽을까?
자, 여기서 이제 떨어지는 거 해야 돼. 내가 그동안 계속 죽었던 얘는 여기서 떨어졌기 때문이야. <laughs>
가자, 누나.
오.
완전 힘들다.
알렉스 수고.
나 안 죽어, 자꾸. 아, 나 자꾸 안 죽어.
니 뭐 이상한 거 같은데?
갔다 올게요. 잘 가세요.
나 안 죽어.
나 안 죽어.
난 계속 죽어. 진짜 짜증난다.
퍼피 영문. 아니네.
왜 자꾸 영문이라 해? 너. 얘 안 때리죠? 얘 안 때리죠?
아니, 넌
우리 선명하게 하자.
못 깨겠다.
아, 김미소 니 안 할 거야? 거야. 니도 해.
아이. 야, 니네 있잖아.
응, 죽을까?
아니, 옆에 있는 돌을 좀 캐봐.
돌?
이거.
흙을 캘 수밖에 없어. 이 곡괭이가 없어서.
아니, 그냥 맨손으로 돌 캐라고.
돌?
괜찮아, 괜찮아.
알았어.
어떻게든 캘 수는 있으니까.
형아, 그러면 형아 거기서 죽어.
뒤로 물러나면 돼.
캤냐?
어, 깼다. 어, 하나 깼어, 하나 깼어.
캤냐? 하나 캤냐?
하나 깼어.
그러면 살 가능성이 더 높아지진 않군. <laughs>
형아, 이쪽으로 떨어지, 방금.
야, 이 물이 없어야 되냐? 야, 우리 손병호 게임 하자.
야, 물 없으면 아예 내려갈 수가 없어.
형, 해! 시작해.
됐다!
안 해?
가자! 살았다. 야, 길은 여기야.
가자.
길은 밑이야. 휴, 이제 무사히 탈출했군. 이젠 경찰에게 안 들키고 완벽히 우리 집으로 가면 돼.
엘사 가자.
가기만 하면 된다. 휴, 갈 길이 멀다.
엘사 come on, 나만 따라와.
탈출을 위해서 뭐든지 하겠어. 자, 뭐든지 하겠대.
빨리 가자.
빨리 가자.
미션 탈출 3 1호 탈출.
빨리 가자.
미로입니까? 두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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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둔. 휴, 미로 관문도 탈출했군. 이제 지상으로 올라가자. 숨쉬기가 힘들어.
잠시만, 야, 잠시만, 나 탈락.
탈출구 찾아서 미션으로 탈출하자.
잠시만, 나 아직 안 나왔어.
빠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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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밤. 이제 지상으로 왔건 경찰관도 멀리 떨어지고 안전할 거야. 이제 내 집으로 가자. 아, 맞다. 내 집이 어디 있더라? 아, 너무 오랫동안 가만히 있다 보니 집의 위치를 까먹었네. 어떡하지? 저기 집 한 채가 보인다. 우리 집일 수도 있으니 한번 가보자. 근데 공중집인데? 에이 몰라, 일단 가자. 미션 6 점프맨. 일단 세이브부터. 세이브 난 했고,
그냥 누워있어.
여기서 떨어지면 그대로 죽을 것 같아.
오. 예.
이거 옆에 스치기만 해도 죽을 것 같은데.
이상해. 아, 왜 이래, 이거 다.
야, 이게 처음이자 마지막 점프맵일걸? 알렉스야? 또 안돼 안돼 안돼, 나 좀 살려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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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려줘. 아, 내가 죽었다. 난 아주 멀리까지 가서 죽었다. 누가 나 때렸나 진짜.
알렉스 왜 누워? 렉스야!
알렉스가 누워.
렉스야, 이것 봐봐.
이거 흙을 캐서 가면 되잖아. 흙을 캐서.
나중에.
아, 아니 버그 쓰지 마라.
렉스야, 이것 봐봐, 너. 렉스야, 이것 봐봐. 네 방에 혼자 누워있어.
어.
아니 버그 쓰지 말라고.
알았다, 알았다.
왜 너도 누워있냐?
흙 다 뿌가리.
오호호호호호호호!
가자. 이러자.
일어나기. 오라리요.
이거 완전 다 화염에 휩싸였다고 완전 난리 치겠다.
아니 이거 모래 깨라고.
크?
그래. 이거 설치하지 마라.
야, 나 떨이.
흙 설치하면 진짜.
뭐야 이거?
아, 누가 설치했는데.
알렉스 왜 다 누워있어? 얘 다 깨고 있어.
네가 설치했나?
응.
알렉스 니?
응.
설치하지 마.
응.
넌 처음이니까 봐준다. 니 왜 나와 계속?
튕기게.
아, 내가 일부러 나갔어. 야, 이제 나 안 누워있지?
아, 안 누워있어.
아, 나는.
너도 타고 있어. 너 빨리 가.
오오오오오오오.
아, 알렉스.
아, 때리지 마.
아, 포피.
내가 안 때렸어.
퍼피 죽이자.
니가 빨리빨리 안 가서 나 불 붙었잖아.
아, 아이요.
나 알렉스 안 죽였는데?
아, 나도 그냥 가고 있었는데 알렉스 혼자 죽었어. 내가 죽인 게 아니고.
오, 나 난다! 야, 나 난다! 나를 믿으십니까?
형아, 버그 썼으니까 그러겠지.
아니, 나 버그 안 썼어, 진짜. 나 갑자기 날아줘.
우리도?
잠시만, 반대쪽으로 갈 수 있나?
아니, 반대쪽으로 가봤자 니네 소용없어. 어차피 이거 공중집이거든. 이걸 못 깨면 깰 수가 없어.
계단이 없네.
아, 맞지?
점프네.
빨리 가, 알렉스.
아주, 아주 어려운 점프맵.
빨리 가라니까, 알렉스. 아, 죽겠다, 알렉스.
자, 순번을 기다리십시오. 점프맵 하려면 순번이 있습니다. 근데 알렉스 왜 게임 떠났어?
아, 나 렉 걸렸어.
맞아.
어, 나도 렉 걸렸어.
나는 안 걸렸어.
와우, 이거 뭐야, 이거 뭐야, 이거 뭐야, 이거 뭐야.
와, 렉 대박이다. 렉 개심하다.
렉스 오늘 못하겠다, 렉 심해서.
렉스는 렉이 심해서 렉스인가봐.
원래 그래.
야, 너 왜 자꾸 있어?
My name is
아, 알렉스.
렉이 걸려서 렉스. 렉 걸려요.
렉 걸려요. 역시.
때렸다.
아니, 누가 침대 계속 누를래. 밤에만 잘 수 있다고 계속 뜬다 이가.
나는 안 누르고 있는데 저 엘사가 눌렀나봐, 엘사가.
내가 했어, 내가.
아니야, 나 안 울렸어.
아니, 불이 있어. 내가 더 안 된다. 밤에만 잘 수 있습니다. 그 정도일까?
아빠 뒤지겠네 진짜.
아, 안 돼.
하지마, 야. 문자도 빼자.
오케이, 문차는 빼자.
문자도 빼자, 형.
자, 저 제접 빨리 들어오셈.
빨리 들었어.
아,
아, 알렉스 그럼 쟤 죽이자.
퍼피자. 자, 다시 제접 빨리 들어오셈. 아, 이거 아님, 이거 아님, 이거 아님, 이거 아님, 이거 아님.
건축대회야?
건축대회야?
아니, 잠깐만, 어디냐. 이건가? 맞다, 맞다. 빨리 들어오세요, 빨리 들어오세요, 빨리 들어오세요.
아니, 걔 들었어?
됐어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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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요.
됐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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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 껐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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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껐어. 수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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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수고.
갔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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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갔어. 할렐루야.
야, 렉이 심하다. 아니네. 지송지송.
안 죽을래?
빠밤 빠밤
오오오, 실수.
오, 알렉스 너 죽고 있어.
빠밤. 나도 죽었다네.
화상 걸렸어, 화상. 아, 화상. 아, 화상. 에, 나의 죽음은 아니지.
버피 완전 불 붙은 채로 점프를 되게 잘하는구나.
나의 죽음은 아니지 마.
<laughs>
법이 진짜 좀.
근데 거미줄은 검으로 잘 되지?
응, 응.
캐는 거네.
아, 아파, 아파, 오케이.
오, 나 또 화상.
타박상?
비 누가 때려?
간다.
퍼피 됐다 잘하네.
야, 포피 진짜 잘해. 퍼프 다크호스. 나는 원래 잘했지만 퍼피가 내 앞에서 죽었다.
아,
퍼피가 내 앞에서 죽었다.
아, 때려서 마, 때려서. 아, 화상. 아, 또 화상. 형, 마인크래프트 화상 있어?
없을걸? <laughs> 마인크래프트는 죽어도 다시 살아나고 죽어도 다시 살아나니까.
아, 나 죽으면 알리지 마라.
렉스야, 잘 가.
나는 새 생명으로 태어났다.
나도.
퍼피도 좀 있으면 새 생명으로 태어날 것 같다. <laughs>
<laughs> 마비야, 안녕.
야, 우리 이제 그만하자.
뭘.
나 가야 돼.